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김천에 있는 맛있는 밥집을 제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네, 이 집으로 소개할 것 같으면은 뭐 김천에서 입소문, 입소문한 밥집이고요. 네, 뭐 사장님께서 특징을 말씀해 주면 뭐 옛날처럼 따뜻하게 가족같이 대해주시고 있고요. 뭐 여기는 메뉴판이 없고요. 뭐 학교처럼 식단표가 있습니다. 그래서 뭐 반찬이 매일 바뀌고 또한 이제 뭐 어머니가 해주시는 집밥같이 정말 정성스럽게 따뜻합니다. 네, 백 퍼센트 국내산이고요. 반찬도 재사용 안 합니다. 네, 한번 와보세요. 엄청 맛있습니다. 네, 이 모든 가격이 다 단돈 육천 원 받습니다. 네, 자유 배식 가능하고요. 여러분들도 옛날에 그리운 어머니 집밥이 그리우면은 뭐 김천에 있는 이모네 집밥을 한번 들려보십시오. 정말 맛있습니다. 그리고 정겹습니다. 네, 이상 이모네 집밥이었습니다.